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오늘부터 전도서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핵심장으로서 삼 장을 읽게 됩니다. 전도서는 시작부터 헛되고 헛되다라는 뭔가 좀 비관적이고 염세적인 것 같은 말로 시작하다 보니 이것의 주제와 진의가 뭔지를 오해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 부정적 뉘앙스 때문에 호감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가 결국 얘기하고자 하는 것, 그 헛됨의 이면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눈에 보이는 헛됨 이상의 것으로 나아갈 때 어, 갖게 되는 부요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지혜의 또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오늘 삼 장은 비교적 쉽습니다. 그 의미와 행간을 파악하기가 쉬운데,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명시적인 어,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는 말, 어, 우리가 아는 바요 또 우리가 믿는 바입니다. 근데 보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는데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셨다. 아, 요 문장이 덧붙는 것이 굉장히 주옥 같은 것이죠. 어, 여기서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그냥 예쁘다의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이 질서와 어, 규율이 맞고 참 완벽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즉 모든 것을 만드셨는데 그냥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가 아니라 그걸 책임지시고 관장하고 계시고 그것이 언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완성품이, 말하자면 가장 탁월한 완성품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 정해 두셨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뭐 이렇게 운명적으로 정해놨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목적을 두고 만드셨고 이것은 이러할 때에 가장 아름다우며 반드시 그 아름다움을 확보하도록 내가 이끌고 가겠다라는, 어, 하나님께서 분명한 선한 의도를 두셨고 그것대로 모든 것을 지으셨고 목적에 어긋나지 않도록 다루어 가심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참 너무나 아름다운, 본인이 보기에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세상을 만들었는데 인간이 죄를 끌고 들어와서 모든 것이 어그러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다시 원래의 목적대로 돌이켜 놓으시고자 그 망가진 인류를 끌고 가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두심으로 모든 것을 다시 복구시키는, 오히려 더 새롭게 하는, 이전보다 더 새롭게 하는, 그래서 원래의 목적을 잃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누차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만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하지 않고 타락한 시대를 살았던 노아의 가족에게 홍수 심판 뒤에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브라함이라는 한 명의 사람을 택하여서 너의 어, 자녀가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그 어떤 원래 두셨던 번성과 축복을 계속 유지시켜 나가는 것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원래의 목적을 이루고 계시며 그리고 죄로 인하여 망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걸 지켜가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이 뭘 이루어 가시고 어떻게 이 세상을 다루어 가시는지를 분명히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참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때가 참회란 표현, 이전에 한번 유튜브 영상이나 또 교, 교회 성도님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아, 그래서 이 표현이 더더욱 어, 빛이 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른다라고 하지 않고 시간이 찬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 자신의 능력과 정성과 사랑을 가득가득 메워서 그 하시고자 하는 목적, 선한 일들을 이렇게 이루어 가시면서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때가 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죠. 하나님이 얼마나 적기에 적절한 일들을 이루시며 분명한 선한 목적이 있고 그것을 어, 망가졌지만 다시 이루기 위해서 쫙 역사를 진행해 가시는가 우리가 보게 되는 바이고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라는 의미가 우리가 피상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대로만 되니까 우리 의지랑 우리 뜻은 없어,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행복한 상태에 이룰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지어졌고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우리가 어떤 때에 가장 행복한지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질서대로 모든 게 운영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그러니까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너무나 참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두신 선한 뜻과 목적, 아 그리고 우리가 가장 행복한 길로 인도해 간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정한 대로 된다, 하나님의 뜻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라는 의미가 우리를 제치고 하나님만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뜻은 결코 아니라는 것, 우리가 이 구절을 통해서 알게 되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합니다. 사실 죄로 망가졌지만 죄로 인해서 우리가 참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성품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가 영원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이죠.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 있도록 사실은 그 소망을 넣어두셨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 우리가 그 어떤 이 세상의 원리나 프로세스를 이해하더라도 그 의미와 가치까지 다 알지를 못하면 통쾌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그 지적인 납득, 어, 이성적, 합리적 논리 과정을 알아도 그 너머의 어떤 의미와 그 이상의 것은 더 없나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탐구하는 건 다 영원을 사모하는 어, 그런 하나님이 묻어주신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몸이 화학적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인간의 삶이 화학작용으로 어, 설명될 수 없듯이 영원을 사모하는 그 하나님을 향한 뜻과 가치와 또 우리의 구원에 대한 것, 눈으로 보이고 분석되는 것 이상의 것을 어, 사람들은 항상 갈망하게 되고 거기에 진짜 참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에 반해서 지금 시대는 너무 시각적인 것의 발전에 두드러졌습니다. 물론 그 발전에 필요하고 존중합니다. 근데 너무 일편향적으로 어떤 그 시각과 오감에 대한 것들이 많이 발전되다 보니까 그 자극에 치여서 사람들이 영혼을 사모하는 그 직감을 너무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리고 지식적으로도 지식적으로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더 열등한 것처럼 치부되는 어, 그러한 논조로 가고 있는 것은 참 슬픈 현실이 아닐 수 없고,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가 그 부분을 잃어버리도록 내버려뒀다는 것 또한 반성해야 될 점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말씀에서 좀 애매한 것은 하나님에게 영혼에 대한 것을 이렇게 원하는 마음을 주셨으면서도 그 영혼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작과 끝을 사람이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건 또 무슨 아이러니인가. 영원을 사모하게 하셨으면서 그 영원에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또 사람이 알 수 없게 하셨다는 게 느껴지는데 알 수는 없어. 이게 뭔 답답함입니까? 그렇게 하신 것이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사람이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짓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동물을 어떻게 만드셨고 그 본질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팍 이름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었고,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뜻과 의미를 굉장히 선명하게 알 수 있는 시대가 죄가 들어오기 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의 일의 시중을 측량할 수 없는 것은 죄의 결과이기도 한 것입니다. 근데 죄가 없더라도 사람이라는 유한한 존재가 영원한 하나님을 어차피 다 이해할 수는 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불투명해진 것도 사실이지만 선명하다 해서 다 알 수 없는 건 기본적인 전제였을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크기 차이이겠죠.
그럼 뭐냐 이게. <laughs> 알지는 못하게 하고 감각은 주시고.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한 건 무엇이냐 하면은 이 일이 이게 무슨 의미지? 일을 간파하지 못하지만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건 대단한 특권이 아닐 수 없죠. 아이가 아빠가 뭘 하는지 아빠의 지식과 생각을 다 이렇게 아이의 입장에서 다 깨달아야만 아빠와의 관계가 어, 면밀해지고 의미가 있고 또 아빠와 함께 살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아빠면 됩니다. 그래서 아빠가 하는 일 넌지시 알고 쫓아가고 신뢰하면 그 안에서 함께 일을 하게 되죠. 자동적으로. 그거와 같이 우리의 어떤 제한성 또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한 시종을 다 알지는 못하나 간파하지는 못하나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고 하나님이 그 일을 진행하시면서 우리를 같이 품고 가신다는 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름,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수고와 성실을 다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다음에 십이 절 십삼 절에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그 십삼 절에 먹고 마시는 수고함을 낙을 누리는 것, 이런 하루하루의 수고와 성실이 중요한 이유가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영원한 일을 우리가 다 간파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지만 악으로 가지 않고 성실하며 선을 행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면 그 일에 자동 동참하게 해주신다는. 그러니까 아, 우리의 수고와 성실 하루의 의미가 큰 겁니다. 다 깨달았기 때문에 큰 게 아니고 수고와 성실을 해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날 자체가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음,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는 것에 대한 복됨을 이렇게 주신 것이고 그로 인한 쏟아부어 주실 것들을 예비하시면서 이러한 지혜의 말씀들을 남기신 것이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참 내가 오늘 답 없이 나왔다 싶은데도 기도함, 그 탄식함이 전혀 무의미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어, 이루어 가십니다. 한나가 대단한 목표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까? 자녀가 없어서 울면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 울음, 그러나 하나님이 계심을 암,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탄원함, 그 수고와 성실이 있었을 뿐인데 그 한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아이를 주시고 근데 그 아이가 사무엘이며 이스라엘의 첫 왕, 둘째 왕을 세우는 역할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것, 그 평범한 수고의 성실 속에서 하나님의 슬픔을 덮어주시고 그것을 통해 일해 가시는 것. 아, 요런 묘미들이 있는 것이죠. 한나에게 큰 계획이 있어서가 아니라 한나에겐 부르짖음과 성실과 수고뿐이었는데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어 가시니 어, 하나님과 연결될 때에, 하나님과 한나가 연결될 때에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탄식하며 기도하고 나왔는데 나중에 보니 우리의 탄식의 기도를 통해서 어? 사무엘이 세워졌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삶들을 또 우리의 여러 하나님을 찾는 탄원들을 의미 있게 써가시며 우리를 절망으로 보내시지 않습니다. 이 일로 격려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냥 그냥 살자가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으니 나는 그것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성실하겠다는 결의가 우리 안에 분명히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공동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